네, 저는 옛날에는 역할, 막 하고 싶은 역할들이 좀 어렸을 때는 확실하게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막 역할은 딱히 없는 것 같고 도전해보고 싶은 감독 뭐 이런 거는 차라리 있는 것 같아요. 뭐, 네. 같이 작업하고 싶다 막 이런 감독님들 있잖아요.
네. 음,
그런 게 오히려 있는 것 같고 역할은 뭐, 뭐 아무거나 요즘에는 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일회성으로 다녀오는 뭐 간호사 역할도 재밌고, 근데 뭐 선생님 역할도 괜찮고, 아니면 이렇게 쭉 호흡 이끌어갈 수 있는 뭐 긴 역할도 괜찮고, 좀 그런 편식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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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그 이태경 배우님의 영화 취향에 대해서는 그 충무로역의 역에 노재미동이라고 이제 있는데 거기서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제 뭐 님포매니악이나 팬텀 스레드 같은 무시무시한 작품들에 대해서 이제 추천을 해주셨는데 한번 그거 꼭 가셔서 바로 이제 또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좀 보시면 좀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얘기 드렸고요. 그 말씀드렸.